아, 진짜 괜찮다니까? 슈퍼 병신치곤 나쁘지 않아.
Let's get this show on the road.
보여 드림. 딱 봐봐, 이게 평딜이 이천사백인데 딱 열세 발만 꽂으면은 삼천일 딱 되거든? 열세 발? 금방 쌓여. 열세 발 까지고 금방이지. 무려 슈퍼 퍼싱이라고? 그냥 퍼싱도 개센데 슈퍼 퍼싱이라고? 뭐야, 뭐에 걸린 거야 이건? 몸에 뭐에 뭔데 이거? 오, 호구다. 개꿀. 아, 이전 호구 아닌데? 야, 안 뚫리네. 아니 이게 왜 벽을 맞아? 저 뭐야? 봉쇄?
We didn't penetrate their armor. Enemy armor is damaged.
개 튼튼하잖아.
That one didn't go through.
쟤도 개 튼튼하잖아. 이거 안 뚫리나? 뭐야 이거 하부 안 보이는 거 진짜야? 아니 얘 저, 자꾸 친구야 역지 좀 그만해봐.
Penetration. We've lost a track.
에? 이거 쏜 거 아니었네?
Enemy armor is destroyed.
쏜 줄 알았는데.
Drive on.
됐어? 그만 가 이제. 뒤에 봐야지.
아니 뭐야, 왜 걸려? 몸에
Enemy armor is hit.
살벌한 거 봐.
Penetration.
과연 네가 버틸 수 있을까?
Enemy is hit. Enemy armor is destroyed.
이게 스프링이라고요? 전혀 그렇게 안 보이는데? 우와 씨 깜짝아.
Penetration.
Nice. 야, 잘 맞네. 좋네. 가탱크구만. 이거 나가면 포 들어올리는 게 안 된다고요? 그러면 그냥 설계를 잘못한 거 아니냐? 아 뭐야, 뒤에 뭐 있나봐. 이럴 땐 무리해서 여기로 들어갈 필요 없어. 돌면 돼. 아니 진짜 가탱크라니까 이거? 터보 한번 잡아봐. 괜찮아 이거. 안녕 친구야? 오, 눈치가 빠른데. 오! 아 추워. 골탄이었네. 골탄은 별수 없지. 아니 좋다니까. 좋다는데 믿질 않아 왜. 이거 좋아요. 굳이 버프 안 해도 괜찮을 것도 같아. 근데 버프 한다니까 뭐 그냥 받아 먹어야지. 주면 주는 대로 받아 먹어야죠. 그죠?
Ready to fire. Let's find another target. Penetration.
백팔십사? 똥탱크인가?
Penetration.
꺽. 어?
That one bounced.
괜찮아. 어차피 장전 안 돼.
아니 근데 이게 안 보이는 게 맞냐? 그럼 가탱크라니까요. 나 뭐랬어? 항상 구관이 명관이라고. 원래 옛날부터 원조 맛집이 지금도 지금까지도 내려오는 맛집인 거야. 명맥이 이어져 오는 겁니다. 숙륙이요? 닥치세요. 이건 김밥나라니까 가능한 겁니다. 칠칠칠? 개오반데. 에 뭐야, 피가 없었네. 얍. 까비. 아, 터보 다니까 진짜 좋아. 일단 빠르잖아. 슈퍼퍼싱의 단점이 뭐야? 너무 느려요. 너무 느리고 답답해서 그래. 근데 빨로 이젠. 그럼 탈만하지. 리드 은탄이니까 탄속 천이 안 되니까 빠 많이 줘야지. 거리가 오백이 넘는데 오백이었나? 백오 밀리미터요? 구 티어냐? 어. 아, 아 뭐해. 죽어 좀. 김밥 추가해야 되는 거야? 아, 이거 강습이라 십 분짜리예요. 강습은 십 분이야. 그러니까 구 분 쓴 거지. 어디 갔냐? 아니 쟤네가 공격인데? 와, 야 이걸 튀었다고? 어떻게 튀었노 이거? 뭐야? 어떻게 했어? 와, 존나 동해번쩍 서해번쩍하네? 홍길동인가?
개쩐다. 기동기장 이십팔? 이십팔일걸요 아마? 암튼 가능. 슈퍼싱 좋다니까요.